안녕하세요, 두칸반입니다. 시월의 촉촉한 아침입니다. 자, 낚시를 다니다 보면 한 번씩 이색적인 낚시를 하고 싶어지는데요. 자, 오늘 제가 찾은 것은 랍스터 낚시와 장어 낚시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. 이곳은 경기도 안성시에 위치한 실내바다 낚시터인데요. 원래 랍스터 전용장으로 널리 알려진 곳이었는데요. 얼마 전부터 이 장어 전용 구간을 운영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. 자, 이번 시간 두칸반의 별이 빛나는 밤은 안성에 위치한 이 실내바다 낚시터에서 랍스터와 장어 낚시 즐겨보겠습니다. 함께 가시죠. 오, 힘 좋아. 와, 와, 오, 야, 꼬리, 꼬리 걸렸나봐. <laughs>